가격도 싸고 대용량이면서 유통기한까지 긴 간식이라면 구십구 퍼센트 독극성 물질인 비소와 살모넬라균 수치 초과 등의 소식이 전해지고 있죠. 몸에 산소가 공급이 안 되니 실신하거나 심하면 죽을 수도 있습니다. 강아지가 삼키게 되면 위험할 수 있어요. 여러분은 강아지에게 사료 말고 다른 음식들도 주시나요? 밥을 먹다가 혹은 과일을 먹다 보면 앞에서 불쌍하게 쳐다보는 강아지의 눈빛에 못 이겨서 나눠 먹기도 하죠. 혹은 인터넷에서 대용량이고 가격이 싸면서 유통기한도 긴 강아지 간식이 보여서 고민 없이 구매한 뒤에 강아지에게 먹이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오늘은 강아지가 먹으면 안되는 음식 일곱 가지를 준비해봤는데요. 몇 가지는 최악의 상황으로 강아지가 죽을 수도 있는 물질이 들어있으니까 혹시나 내가 모르는 음식이 있는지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바로 알아볼까요? 첫 번째, 중국산 간식. 여러분 그거 아시나요? 앞서 말씀드린 가격도 싸고 대용량이면서 유통기한까지 긴 간식이라면 구십구 퍼센트 중국산이라는 것을요. 게다가 약국에서 파는 강아지 간식이라면 믿고 먹일 수 있겠지 하고 제가 실제로 가봤는데 진열되어 있었던 모든 간식들이 다 중국산이었어요. 반려동물용품 오프라인 매장에서도 마찬가지였고요. 중국산이 안 좋다는 건 알고는 있긴 한데 강아지가 죽을 정도인가요? 하시는 분들 계시죠? 일본의 한 논문에서 중국산 간식을 먹였던 강아지가 만성 신장질환, 단백뇨, 당뇨, 구토, 거식증의 증상을 보이는 판코니 증후군에 걸렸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논문 내용에서 중국이 직접적으로 언급되는 만큼 중국산 간식에 대해 매우 부정적인 의견을 보이고 있었어요. 요즘 최신 기사에서도 어린아이가 먹는 간식 중 중국산 마시멜로에서 방부제가 초과 검출됐다는 소식도 전해져 오는데 반려견 간식에는 오죽할까요? 최근 외국에서도 꾸준히 중국산 간식 리콜에 대한 기사와 테스트 결과로 독극성 물질인 비소와 살모넬라균 수치 초과 등의 소식이 전해지고 있죠. 독극성 물질인 비소를 먹으면 당연히 죽을 수 있고 살모넬라균에 감염된다면 최악으로 심장까지 감염될 수도 있어요. 중국산 간식 잘못 먹이면 정말 큰일 나겠죠? 한번 강아지에게 주는 간식 봉지 뒷면에 중국산이라고 쓰여 있는지 확인해보세요. 저는 최근에 인터넷으로 수제 간식을 검색했는데 아니 수제 간식이라더니 원산지가 중국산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아니 실합니까? 수제 간식이니까 괜찮겠지 하고 확인 안 하고 샀으면 정말 억울할 뻔했어요. 누구나 다 알만한 큰 브랜드의 간식이었는데 중국산이란 걸 감추고 크게 수제 간식이라고 써놓은 건지 정말 알 길이 없지만 꼭 중국산인지 아닌지 확인해보고 구매하세요. 꼭! 두 번째, 포도. 포도는 현재까지도 의학적으로 어떤 성분이 강아지에게 독이 되는지 밝혀진 바가 없는데요. 대부분 강아지가 포도를 먹으면 구토와 설사를 하게 되고 급성 신부전이 오기도 한다네요. 포도는 샤인머스켓, 건포도까지 모두 포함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런데 저희 강아지는 포도 많이 먹었는데도 괜찮던데요 하시는 분들 주목해주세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포도가 어떤 성분에 의해 독성을 유발하는지에 대한 이유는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즉 알려진 섭취 적정량을 알 수 없다는 뜻인데요. 강아지의 품종, 크기, 나이가 모두 다르듯이 어떤 강아지는 세 알, 네 알 먹어도 괜찮은 강아지가 있고 어떤 강아지는 반 조각만 먹어도 목숨에 위험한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포도는 꼭 강아지가 닿지 않는 곳에 놓거나 아예 집에서 드시지 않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마늘. 양파, 대파, 고추와 같이 매운 음식들은 강아지에게 주시면 안 됩니다. 예전에 인터넷에서 마늘을 넣고 끓인 삼계탕에 닭가슴살을 먹고 용혈성 빈혈이 생겨서 치료하러 매일 한 달 동안 병원에 갔던 강아지 글을 본 적이 있어요. 마늘에는 강아지 몸에 산소를 운반해주는 적혈구를 파괴하는 성분이 있는데요. 적혈구가 파괴된다면 용혈성 빈혈이 생겨서 잇몸이 붉은색이 아닌 하얀색으로 창백해지고 몸에 산소가 공급이 안 되니 실신하거나 심하면 죽을 수도 있습니다. 적혈구가 손상되면 치료하는데 거의 육 개월 이상 걸리는 경우도 많다고 하는데요. 뒤늦게 발견해 치료가 늦는다면 평생 치료해야 할 수도 있다고 하니까 정말 주의해야 될 것 같네요. 근데 마늘을 아주 극미량 사용하면 강아지 면역과 신장에 좋다라는 연구 결과가 있어서 많은 사료에 추가가 되어 있는데요. 하지만 사람이 직접 자연식을 만들 때 마늘을 넣는 건 어느 정도 들어가야 안전한지 모르니 자연식에는 안 넣는 게 훨씬 좋겠죠. 네 번째, 영양 성분이 안 맞는 자연식. 이전 영상에 화식의 장단점에 대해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그 영상에서 화식이나 생식과 같은 자연식을 보호자가 직접 재료를 선별해서 만드는 강아지 밥은 영양 성분을 꼭 맞춰서 급여를 해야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영양 성분이 맞더라도 강아지 담당 수의사와 의논을 한 후 장기간 급여를 하는 게 좋아요. 하지만 그런 절차들을 모두 패스하고 그냥 몸에 좋다는 채소나 강아지가 좋아하는 재료들을 적정량 무시하고 그냥 준다면 뭐 강아지는 잘 먹겠지만 장기간 급여하게 된다면 영양 불균형이 오게 되죠. 대표적으로 식단에 단백질이 부족하다면 근육이 감소하게 되고 이는 소형견이 약한 슬개골과 같은 관절에 영향이 갈 수 있죠. 영양 균형이 잡힌 식단을 찾는 것이 아닌 오로지 천연 성분에만 집중해서 자연식을 만들게 된다면 지금 당장 강아지 몸에 증상이 나타나진 않겠지만 나중에 신장결석이나 간에도 무리가 가는 등의 질환이 생기고 병원 치료를 받게 되겠죠. 따라서 개인적으로는 자연식을 주고 싶다면 최대한 자연식에 대해 공부를 하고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공부가 어렵다면 시중에 판매되는 균형 잡힌 자연식을 구매해서 줘보는 것도 도움이 되겠죠. 다섯 번째, 뼈. 뼈는 열에 조리가 되면 잘 부서지는데요. 특히 닭뼈는 부러지면 아주 뾰족한 형태로 부러지기 때문에 강아지가 삼키게 되면 위험할 수 있어요. 물리적으로 뾰족한 부분이 강아지의 위나 장을 뚫게 되면 수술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가끔 바깥에서 길고양이가 쓰레기 봉투를 뒤지고 나온 치킨 뼈들을 바닥에 흘리고 다니던데 강아지와 산책할 때 그 뼈를 먹지 않게 주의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전에 저도 베리랑 산책하다가 베리가 땅바닥 냄새를 맡다가 닭뼈를 얼른 주워 먹더라고요. 깜짝 놀라서 뱉게 했는데 보니까 손이 찔릴 정도로 날카로운 뼈였어요. 먹으면 위생도 안 좋고 위에 천공도 생길 수 있다고 생각하니까 지금도 정말 끔찍하네요. 여섯 번째, 빵. 갓 구운 빵은 정말 고소한 냄새도 나고 너무 맛있죠. 하지만 효모를 사용한 빵 반죽은 따뜻한 곳에 두면 발효 반응으로 부풀어 오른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강아지 몸에 빵 반죽이 들어가면 따뜻한 몸에서 발효를 하게 되고 이때 생성되는 이산화탄소는 강아지의 속을 불편하게 합니다. 많은 양을 주게 되면 더 많은 가스가 생성되어서 속이 훨씬 더 고통스럽겠죠. 게다가 빵의 주성분인 밀가루는 글루텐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빵 안에는 이 성분이 아주 많이 들어있어서 강아지에게 알레르기를 일으킬 수 있고 소화가 어려워서 심하면 복통과 구토가 생긴다고 하네요. 일곱 번째, 감귤류.
요즘 귤이 정말 제철이죠. 이번에 쿠팡에서 귤을 사다 먹어봤는데 왜 이렇게 맛있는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귤도 강아지에게 좋지 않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보통 신맛이 나는 과일들은 산성으로 되어 있어요. 높은 산도의 과일은 위가 아프고 설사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귤에는 에센셜 오일이 들어가는데 이 성분이 많아지게 되면 강아지에게 독성이 될 수 있고 심하면 발작, 경련, 마비 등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이번에 강아지에게 먹이면 안 되는 음식 일곱 가지를 설명드렸는데 어떠셨나요? 몇몇은 알고 계실 수도 있겠지만 또 몇 개는 모르시는 것도 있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강아지에게 좋은 채소나 과일을 주는 것 저는 좋다고 생각하는데요. 그렇다고 그런 걸 주식보다 더 많이 먹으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사료보다 더 많이 먹게 된다면 영양 불균형은 둘째치고 편식을 할 수도 있어요. 제 지인은 일곱 살 된 강아지를 키우는데 가족들이 과일이나 강아지 껌 등을 어렸을 때부터 자주 줬는데 사료를 아예 안 먹고 주식으로 강아지용 껌만 먹는다네요. 계속 살이 쪄가고 피부도 안 좋아지는 강아지를 보면서 보호자분은 뒤늦게라도 간식을 끊었는데 간식을 끊었는데도 사료는 절대 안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일주일 동안은 그렇게 강아지랑 씨름을 하다가 강아지가 자꾸 공복토하고 이대로면 아사할 것 같아서 결국 병원에 가서 링게를 맞췄대요. 여러분은 이런 상황이 생기지 않도록 딱 간식용으로만 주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강아지가 절대 먹으면 안 되는 음식도 있지만 먹어도 되는 음식이라도 주식이 아니라면 너무 과한 양을 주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강아지가 먹으면 안 되는 음식 정리해 드릴게요. 중국산 간식, 포도, 마늘, 영양성분이 불균형한 자연식, 닭뼈, 빵, 감귤류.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럼 안녕!